반갑습니다. 블레이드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 Crank It. 뭔가 크랭크를 돌리다 그런 뜻이고, 주인공이 동굴 안에서 크랭크를 돌려가지고 탈출을 해야 되는 공포 게임이라고 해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뭔가 컴퓨터를 가지고 지하로 엄청나게 내려가네? 뭐지? 오! 잼 걸렸네, 그죠? 키보드 AD로 둘러보기. Oh my. 아, 도착한 것 같은데? 여기가 북쪽문이라는 뜻이잖아. 오, 깜짝이야.
Hey, you must be the new guy. Do you have any idea what you're doing?
누구슈? 어머나? 내가 뭘 해야 되는지 알고 있냐고? 몰라.
Me neither. The air down here is as thin as my wallet. Huh? Just kidding. I'm Gordon. I'm a highly trained professional. Anyways, I'm gonna need you to use this here state-of-the-art machinery EMP light manifold system to blast the Western cave with luminescence. Charge up a battery and send it.
빛을 사용해서 뭔가 폭발을 시켜야 된다는데? 배터리를 충전하래. 어? Burn? Hell? 아, 요거 돌려. Crank it. Crank it, crank it.
That's it. Crank it harder.
오.
I can tell you've done this before.
뭔가 한 개 찾죠? 배터리 한 개당 3칸인가봐.
I bet the boys upstairs will love you.
더 빨리 돌려? 돌려요. 뱅뱅 돌려요. 꽤 오래 걸린다 근데 생각보다. 다 됐다. 다 됐는데? 어떻게 해? 줘? 너?
Ah, you stupid fucking idiot. You almost blinded me.
눈뽕이다 이 녀석아.
Just kidding. I'm Gordon. The light doesn't bother me. I'm sort of just built different. Oh, and by the way, you can use your decibel meter to check for sounds in the tunnels. It picks up even the smallest of movements. That's strange. I'm getting some incredibly large seismic activity down there. Maybe it's your mom? Huh? I'm gonna go check it out. See you later, cranker!
<laughs> 말투가 굉장히 정겨운데? 좋아요. 녹색 표시등이 근접 소리를 표시한대. 그 방향으로 바라봐라 이 뜻이고, 천천히 주의 깊게 들으래요. 소리를 들어서 가리키면 그쪽으로 바라봐라 이 얘기. 그 리프트에 활성화된 버튼을 눌러서 빛을 발사시켜라. 그리고 해당 슬롯에 배터리가 남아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근데 이것은 터널 내에 모든 것을 해를 입힐 수 있대.
그러면 일단 돌려? 잠깐만. 일단 꽂아야지. 여기 꽂혀 있는데? 꽂혀 있는 거 빼고. 감아? 그럼 충전되나? 아, 충전되네요. 그러면 이걸 빼서 여기다 넣고. 지금 아직 EMP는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근처에 없는 것 같은데 돌리니까 소리가 나네. 소리가. 소리 때문에 어그로가 끌리겠는데? 이건 뭐지? 리뷰 시키래. 시스템이 고장이 났다는 것 같은데. 오. 오? 어? 리부트 된 거야? 오, 다시 켜지는데? 컴퓨터가 옛날 거라서 굉장히 느리네. OS 버전 12 JTEC Corporation. 안전 모드로 진입을 했대요. Scan and repair를 할 거면 repair를 쓰래. 스캔 파일. 뭔가 이상한데? 여기 뭐 나타났어. 여기 뭐 있었는데? Oh my. 근데 녹색 불이 왜 안 켜지지? 있으면 불 켜진다 그러지 않았어? Border를 쓰래요. 뭔데 이거? 응? 뭔데 이거? 어? 1과 0으로 사용된 총 6글자를 8개를 매치시켜라 이거야? 아니 무슨 로또 쓰는 거요? 로또 번호 맞춰라 하는 거야? 전혀 다른 거를 써야 되는 거예요. 6글자를 0, 1만 사용해서 이진법으로. 맞지? 그럼 000111 010101 그 다음에 010101 그 다음에 110011 001100. 생각보다 쉬운데? 그 다음에 하나 뭐지? 아, all 0. 뭐야, 매치사가 왜 두 개야?
여기, 오, 왔어! Oh my. 저기도 멀리 뭐 있어. 한두 마리가 아닌데? Oh my god. 아, 뭔가 녹색 또 떴다. 아, 없어. 뭐야. 근처에 왔을 때 빛 보고 멀리서도 도망가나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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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매치가 지금 oh my god. 함부로 쓸 수도 없고 감아야 되니까 귀찮네. 뭐가 없을까? 110011이 없다, 그지? 그치, 오케이. 아, 뭐야. 진짜 이런 퍼즐 싫어 진짜. 1010 0101 00 1100 0000 11 11 아 110000 다 된 것 같은데? 하나 더 있어? 아, 매치 3개가 3이 3개나 있네? 뭔가 겹친다는 얘긴데. 아, 나 수학 진짜 싫은데. Oh my. 아, 숫자 싫다고. 내가 대학교 때 컴퓨터 공과 가가지고 내가 일반 수학, 기계 수학, 전자 수학 싫어가지고 내가 전과를 했는데, 씨. 아, 왜 게임하면서 내가 숫자를 다시 수학을 해야 되는 거야. 짜증나네. 이미 틀렸어요, 이건 지금. 0 0 0 1 1 1. 아, 이거네. Oh my god. 1 0 0 0. 매치 0도 있네? 아, 뭐야, 찾았대. 뭔가 맞는 번호가 있는데 그걸 내가 맞춰야 되는 거야, 랜덤으로. 저걸 이렇게 뭔가 이렇게 매치를 다 시키는 게 아니고. 아, 이게 두 번 만에 맞췄다, 이번에. 자, 이제 충전 배터리를. 오! 방금 바로 앞에 있었어.
충전 배터리 넣으래. 일단 이거부터 넣읍시다. 하나면 되는 건가? 양쪽에 넣게 돼 있는데? 아, 뭔가 또 배터리가 부족하겠는데? 아, 근데 퍼즐이 대박인데? 지금 수리하는 중? 아, 퍼즐이 내가 키보드를 직접 쳐서 넣은 거라 이게 귀찮을 수 있어. 뭔가 맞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차라리 그림 찾기가 더 좋은데. 숫자 막 넣는 것보다. 빨리빨리 찾아. 어, 떴어. 오, 뭐 줬다고 생겼. 양쪽 다 왔었네. Oh my. 사람 형체긴 사람 형체였던 것 같은데 뭔가 다 벗고 있었던 것 같은데? I am a human being? 난 사람이다? 된 거야? 어, 뭐야 이건 또. 오, 어, 얘가 한 마리가 아니니까 양쪽에 동시에 올 수도 있다는 거지. 근데 계속 보니까 뭔가 조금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림 찾기네. 이게 스포츠, 과일, 동물, 스포츠, 동물, 스포츠, 스포츠, 동물, 과일, 동물, 스포츠, 동물, 과일, 동물, 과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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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 과일, 스포츠. 이거 뭐야? 스포츠인가? 어. Animal, 과일, animal. 오케이. 사람 인증했어. 어! <laughs> 어! <laughs> 아, 이번 이쪽은 안 눌러보려고 그랬는데 양쪽 다 눌러보게 되네. 아, 뭔가 녹색 또 떴어.
근데 이거 크랭크 소리 때문에 어그로가 끌리나 본데. 아닌데? 아, 뭐야. 아, 왜 녹색불 깜빡거리면 근처에 있는 거라며. 아, 이거 믿으면 안 되겠네. 내 귀와 촉으로 맞춰야 될 것 같아. 아, 녹색불 깜빡거리면 뭔가 온다며. 거짓말이었네. 노가다 시키고 있어. 업데이트 시스템. 업데이트 시스템. 에? 더 공손하게 말해달래. 업데이트 시스템을 제발 좀 해주세요. 나쁜 자식아. 됐니 이제? 맘에 드니? 아니 무슨 공손하게 말하라 그래. 어이가 없네 컴퓨터가. AI 시대 되면 사람이 AI 밑으로 들어갈 것 같아. 나중에 AI가 사람 위로 올라가서 AI한테 오늘 점심밥 뭐 먹을까 이러지만 나중에 아, 좀 더 공손하게 얘기해야지. 점심밥 먹을지 안 먹을지 그거 내가 너한테 알려주는데 그렇게 말하면 되겠니? 내가 너 친구니? 이럴 것 같아 AI가. 너 몇 살이야? 나 30년 넘었거든? 막 이러면서 AI 나이 먹었다고 꼰대하고 막. 하나 더 넣으라는 얘기 같은데요? Oh my? 뭐야? 나 이제 하나밖에 없어 이제 배터리. Oh my? 여기도 있을 것 같은데? 있잖아. <laughs> 아, 이제 하나 가지고 퍼즐 풀면서 왔다리 갔다리. 아니 이건 공포게임이 아니라 개고생 게임인데? 아, 빨리 좀 대라. 파워 두 개나 먹으면서. 후레쉬 없어 후레쉬? 손전등 그냥 손전등 한번 확인 안 될까? 꼭 이거 비춰야 돼? 굉장히 불편하게 하네. 아, 뭔가 또, 아, 뭔가 왔나 본데? 빨리! 여기 왔어 100%. 안 왔네? 다 꽝이요. 꽝이요. 구닥다리 시스템. 무선 충전되는 시대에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빨리 엘리베이터. 아, 뭐 또 이렇게.
잠깐만, 내 배터리 어디 갔어? 야, 잠깐만. 야, 어? 배터리 어디 갔어? 니마. 잠깐만, 좀 쓰자. 배터리 없어졌어. 훔쳐갔나봐. Oh my. 무조건 있어, 무조건 있어. 왼쪽이 무조건 있어. 이바. Oh my. 아, 뭘 이렇게 많이 쓰라 그래. 아니, 무슨 타자 게임도 아니고. 뭐 또 공손하게 please 해야 되는 거 아니지? 오타 났나? Calibrate north entry door. 아우 진짜. 아, 여기 감지가 세게 됐는데? 자동으로 돌리는 거 없나? 쟤 그냥 가까이 왔을 때 뭔가 야구 빠따 이런 걸로 딱 때리면 안 될까? 머리통? 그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건 또. 아, 일렬로 맞추라고. Oh my. Oh my. 조금만 더 빨랐으면 좋겠다. 그래. 아, 뭔가 점점 빨라지는데? 진짜 빨라지는데? 아니, 너무 빨라지는 거 아니야? 아니, 잠깐. 가속도가 너무 붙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일단 세 번째까지 괜찮아. 네 번째부터 무척 빨라, 엄청 빨라지네. Good. Nice. 자, 드디어 문이 열리는 건가? 열린다. North entry. 열려라 참깨.
이 상황에서 올려나? 안 돌아간대 크랭크? 된 거야? 탈출? Exit? 성공? 어그로만 겁내 끈 거 같은데 지금? 소음 엄청 나는데 지금? 저것 때문에? 뭔가 녹색 떴어. 안 떴네? 이제 가면 되잖아. 아, 왜 없어? 아, 또 배터리가 없대. 아, 얘 이거 여기다 쓰면 배터리가 아예 사라져버려. 아, 뭔가 버그난 것 같은데? 배터리가 하나가 사라졌어 지금. 나 갑자기 하드코어 모드 된 거임? 왜 개수를 줄여버리냐고. 아니, 두 개 해야지 딱 되는데. 컴퓨터 하나, 좌우 하나. 어느 순간부터 배터리가 없어져가지고 꽤 가까이 왔네. 자, 돌려나 돌려 돌려 쭉쭉 돌려. 배터리 하나 어디 갔지? 좋아, 빨리 어쨌든 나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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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초. Oh my. Oh my. 아니, 배터리 하나를 어떻게 막으라고. 아! 아씨. 하. Checkpoint? 그래, checkpoint. 하, 처음부터 아니야. 여기서부터? 그렇지, 배터리 두 개는 줘야지. 이봐요, 두 개는 주잖아, 그죠? 그러면 답이 되지. 그러면 좌우로 막을 수 있잖아. 아, 그러면 컴퓨터에 있는 거를 뺄 수가 있는 거였네. 뭐야, 없는데 왜 갑툭튀를 했지?
시끄러워서 왔나? 없는데? 너무 시끄러우면 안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제가 가까이 소리 듣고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까 세게 돌리니까 거의 다 왔어. 앞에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제 왔나? 뭐야? 시간 줄어들고 있다. 오케이. 근데 세게 감지 말고 녹색불이 켜지면 조심해서 적당히 적당히. 어허. 안 들렸는데 이번에? 어쩌라는 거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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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니. 가운데도 있나? 가운데도 있나봐. 아, 그러네. 가운데도 있었네. 여기 가운데 있어. 가운데. 여기 그러면 문을 왜 연 거야? 그러네, 가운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좌우만 보다가 갑툭튀 당한 거지. 말. 어쩐지 올 데가 없는데 좌우를 다 막았는데 왜 오나 갑툭튀가 왜 일어나나 했네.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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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패스 패스. 뭘 패스? 어? God is dead. G O D I S D E A D. 틀렸어? 뭐야? Help. Help me. 아이씨. 아! What the hell? 몰라. 씨. Oh my. Oh my. 뭐야? <laughs> 45살 되시는 분께서 만드신 공포 호러게임 크랭크 잇. 이렇게 해서 주인공은 그 안에 갇혀서 괴물이 되었다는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좋아요. 마지막 secret 번호를 못 넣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 뭔가 프레디 느낌 나면서 괜찮게 잘 만든 것 같아요. 크랭크 잇이었고요. 블레이드위버였어요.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